네, 이번 시간에는 확률 중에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이용하는 확률인데요. 우리 이 확률은 앞에 경우의 수를 갖고 와서 그 경우의 수 개념들을 갖고 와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 경우의 수들을 결국엔 분수로 만드는 거잖아요. 네, 그래서 앞에 우리가 배웠던 경우의 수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계속 기억하고 계셔야지만 이 부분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한번 우리 복습을 좀 해볼까요? 뭐 일렬로 줄 세우는 경우, 뭐 자격이 다른 대표를 뽑는 경우, 뭐 자격이 같은 대표를 뽑는 경우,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. 자, 세 명을 일렬로 줄 세우는 경우, 요거 몇 가지 나왔어요? 자, 에이비씨까지 써볼까요? 요렇게 몇 가지예요? 그죠? 맨 앞에 세 명 중에 하나 세우고 남은 두 명 중에 하나 세우고 마지막 한 명이에요. 동시에 서야지만 얘네들이 다 일렬로 줄 세우는 게 되는 거죠. 네, 여섯 가지입니다. 자, 자격이 같은 거 해볼까요? 아, 자격이 다른 거부터 해볼까요? 자, 세 명 중 반장 한 명, 부반장 한 명 뽑는 경우요. 자, 세 명 중에 반장 한 명, 반장부터 뽑아야 되니까 반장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그렇죠. 세 명 중에 한 명입니다. 부반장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반장이 된 학생을 제외한 나머지 둘 중에 하나가 두 명 중에 한 명이 부반장이 되는 거죠. 당연히 반장 뽑고 부반장, 그래서 얘네들을 그 선거, 그 투표에서 동시에 뽑잖아요. 네, 곱하셔야죠. 그러니까 얘는 여섯 가지 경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자격이 같은 경우 한번 해볼까요? 자, 에이비씨 세 명 중에 세 명 중에서 대표 두 명 뽑는 경우요. 어때요, 얘는? 자, 대표 두 명이니까 대표 뭐 한 명씩 해보면 첫 번째 대표를 뽑을 수 있는 경우 셋 중에 하나, 두 번째 대표를 뽑을 수 있는 경우 둘 중에 하나. 그런데 분명히 아까 그, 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이비나 비에이나 같은 대표라고 해서 얘를 뭘로 나눠야 돼요? 그렇죠. 이 곱하기 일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요. 얘는 세 가지가 되는 거죠. 네, 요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었었어요. 그래서 요런 개념을 우리가 앞에서 경우의 수에서 했던 개념을 기억하시고 요 밑에 있는 유형분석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보세요. A, B, C, D, E, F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의 대표를 뽑을 때 그랬어요. 자, 세 명의 대표를 뽑을 때 이게 전체 경우의 수입니다.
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특정 사건. 자, 확률은 분수. 그죠? 이 문제 지금 확률 문제예요. 분수로 답이 나오는데 분모에는 전체 경우의 수, 분자에는 특정한 사건에 관련된 경우의 수. 자, B가 대표로 뽑힐 경우의 수가 분자로 가는 거죠. 그죠? 자, 우선은 세 명의 대표를 뽑을 때 전체 경우의 수. 요거부터 해볼까요? 여섯 명 중에 세 명의 대표요. 그러면 여섯 명 중에 한 명 뽑고 남은 다섯 명 중에 한 명 뽑고 남은 네 명 중에 한 명 뽑으면 세 명이 되는데 문제는 에이비씨가 에이비씨나 비씨에이나 씨비에이나 얘네들이 다 똑같은 대표라는 거죠. 자리를 바꿔도. 그죠? 그러니까 그렇게 중복되는 경우를 제외해줘야 되니까 요걸로 우리가 나눠줬어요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스무 가지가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B가 대표로 뽑힌대요. 자, 세 명의 대표를 뽑는데 B가 대표로 뽑힌다고 했으니까 B는 이미 뽑아버려요. 그죠? 이제 얘는 더 이상 생각할 필요 없어요. 뽑혔어요. 그럼 나머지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으면 되겠네요. 그죠? B는 B가 대표로 뽑힌다고 했으니까 B를 뽑아버려요. 이때는. 우리 왜 자리 고정된 자리 할 때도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얘도 B가 대표로 뽑힌다고 했으니까 B는 뽑아버리고 나머지 다섯 명 중에서 두 명만 뽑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B가 대표로 뽑히겠죠. B는 당연히 뽑아놓고 세 명 중에서 나머지 두 명만 나머지 중에서 뽑으면 되니까 그래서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대표로 뽑을 경우의 수는 우리 이렇게 또 나눠주셔야 되는 거죠. 그죠? 에이씨나 씨에이나 똑같은 대표니까요. 그래서 얘는 몇 가지예요? 네, 열 가지입니다. 자, 전체 경우의 수, 특정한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 몇 번이에요? 그렇죠. 삼 번입니다.